경기도 화성시의 한 마을, 인심 좋기로 소문난 이곳은 귀어귀촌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이곳을 찾아온 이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심을 떠나 경기도로 귀어를 하고픈 임택승입니다. 아, 좀 도시에 살다가 이제 서서히 좀 귀농이나 귀어를 좀 해볼까 하다가 여기저기 전화를 해봤더니 이쪽에 오라고 그러셔가지고 좀 오긴 왔는데 지금 제 복장이 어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좀 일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괜찮나요? 뼛속까지 서울 남자다 보니 다소 미흡한 부분이 많은데요. 살짝 걱정이 되더라고요. 실례합니다.
예, 어디서 오셨어요?
예, 최조선 씨하고 전화 연락해가지고 왔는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원센터에서 전화하신 분이구나.
아, 예, 안녕하세요.
오셨구나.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기업센터에다 연락하셨어요?
예, 기업센터 연락했었어요.
아우, 잘하셨어요. 그러면은 기업센터 같은 데서 이제 정보 같은 걸 많이 해주시니까 잘 되신 거니까 많이 도와드릴게요.
예.
뭐 장화라든지 이런 거 가져오셨네요.
예, 아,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도 안 가져오셨네요.
복장은 괜찮나요?
아, 예, 들어오세요. 그러면 아니요, 안 돼요.
<laughs> 아, 장화 안 하고.
이거 장화 하나 신으시고요. 예. 그다음에 제가 모자하고 이렇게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
아, 모자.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요거 갈아 신으면 되겠죠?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빨리 준비하고 오셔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씻고 이제 같이 이제 출발하게요.
아, 예.
예.
초보 중에 왕초보인 저에게 어촌 생활을 알려줄 멘토님을 소개합니다. 얼마 전에 상도 받으셨대요. 올해로 귀어 6년차 베테랑 최중순 멘토입니다. 오늘 제가 체험할 것은 어선어업인데요.
일용할 양식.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 각종 수산물을 잡는 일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들으시는데 잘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새꼬막을 채취하러 갈 예정인데요.
정으로 안 해요.
저도 장갑 안 주세요?
아, 이거 끼세요.
아, 이렇게요?
예, 예. 끼세요.
아,
깊이가 있어서 이게 10m 정도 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잡아당기려면 좀 힘들어요. 예.
근데 제가 도움이 될까요?
아, 아까 보니까 저거 잘 들으시던데, 힘 좋으셔요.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충분히. 예, 예.
새꼬막을 채취하기 위해선 힘 말고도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이것인데요. 조개류를 채취할 때 사용하는 형망이라는 이름의 어구입니다. 이걸로 새꼬막을 채취한다는데요. 오전부터 내리던 비가 다행히 조금씩 잦아들고 본격적인 작업에 나섰습니다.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바닥까지 형망을 내리고 배로 땡기시래요.
뒤로 잡아당기래. 뒤로.
연결된 끈을 잡아당기면 됩니다. 그러면 바닥에 있는 새꼬막들이 형망에 걸려 올라온다는데요. 쉬운 듯 보이지만 이게 보통 힘이 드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잘 올라오나요? 무거운 거 보니까 좀 많이 있는 것 같으네. 안 올라오는데 이거?
드디어 오늘의 첫 그물이 올라왔습니다. 얼핏 봐도 꽤 묵직한 것 같죠?
2년 전 이곳에 뿌렸던 작은 꼬막 종패가 이렇게 잘 자란 건데요. 이 정도면 좋은 품질이라 하더라고요. 와, 많이 올라왔네요.
예, 많이 올라왔네.
한 요 정도 크기면 이제 출하해도 되는 건가요?
예, 출하야. 예.
와. 소라도 눈에 띄었는데요. 다른 곳에선 귀한 대접을 받지만 여기서는 아니라네요. 소라도 올라오고. <laughs>
예, 소라가 꼬막을 잡아먹어요.
아, 그래요?
소라는 꼬막을 엄청 좋아한대요. 그래서 저희한테는 얘가 참 나쁜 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청소를 해요.
와.
이제 그래서 소라만 따로 잡을 수 있는 예, 그런 망이 있어요.
아, 따로 잡을 수 있게.
예.
사실 본격적인 꼬막 채취는 제철인 겨울에 이루어지는데요. 지금은 뿌려놓은 꼬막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양식장 관리에 집중하고 있답니다.
아니면 안 잡혀요.
쉽게 말해 꼬막으로 인한 수입은 없는 건데요. 때문에 지금처럼 비수기일 땐 다른 일을 하며 수입을 보충한답니다. 멘토님이 오랜 귀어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라는데요. 그렇게 도착한 곳은 인근의 섬에 자리한 갯벌인데요.
예, 언니 들고.
아유, 저쪽으로 가면 돼요? 저쪽?
예, 이리 넘어가시면 돼요.
아, 저쪽 넘어가서. 이곳에서 할 작업은 바지락 캐기입니다. 갯벌이 좋기로 유명한 서해이기 때문에 가능한 작업인데요. 관할 어촌계 허락만 받으면 누구든지 바지락을 캘 수 있답니다. 호미질 몇 번에 올라오는 바지락, 정말 크죠?
묵은 바지락이에요.
요즘 살이 가득 차 품질이 좋다고 합니다.
이봐. 이 속안에 알도 가득 찼어요.
저도 힘을 내서 열심히 일을 도왔는데요.
그러면 이거 바지락 칼국수나 이런 데 나오는 건 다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저희는 사이즈 작은 거는
그렇게 얼마쯤 지났을까 호기롭게 중간 점검을 요청했는데요. 많이 잡았어요. 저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아, 얼마나 잡으셨어요? 에휴, 아, 많이 잡으셨네.
<laughs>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이렇게.
아, 많이 잡으셨어.
<laughs>
그래도 처음인데 많이 잡으신 거예요. 그 정도면.
아니, 근데 어머니 저보다 더 많이 잡으셨네.
아, 저,
아니, 저는 요거 잡았는데 어머니 이만큼 잡으셨네. 아, <laughs> 어머니, 저는 못 잡겠어.
예?
안 보여.
거기 배 밑에 있잖아요.
어디요?
거기 있네. 거기 있잖아. 그렇게 큰 거를 안 보여요? 그러니까 뭐 이게,
<laughs>
그러니까 이게 돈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냥 잘 보이게 할 거 아니에요. 잘 보이면 얼마나 좋아요. 이게 하나 처음에 제가 잡았을 때 나도 처음에는 못 잡았어요. 그래갖고 아, 왜 나는 바지락이 안 보이지? 이러면서 하나 잡을 때마다 10원, 10원 계산하면서 잡았어. 어느 때는 이거 하나 10원이야? 아, 200원이야? 그러면서 잡으니까 너무너무 즐겁고 좋아요. 행복해요.
아.
통장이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들어도 명언입니다. 바지락 보기를 돈같이 하라. 그 말을 받들어 열심히 작업했습니다.
장장 5시간에 걸친 작업이 끝났는데요. 오늘 잡은 바지락입니다. 정말 많죠? 이게 오늘 하루 일당인 셈인데요. 어머니, 그러면 이게 지금 총 얼마치 되는 거예요?
예. 한 12만 원 좀 넘을 거예요, 이게. 아, 예.
12만 원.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유, 고생은 매일 이렇게 하시는 건데 재밌잖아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돈 주워 가는데. 예? 돈 주워 가는 거예요. 아까 뭐예요?
그래요? 진짜 다 트셨어.
머드팩이잖아. 돈 주고 살 수 없는 머드팩.
<laughs> 머드팩.
예, 머드팩.
아유, 그럼 저도 좀 이렇게 좀 묻혀야 되는데.
근데 왜 하나도 안 묻으셨어, 진짜.
그러니까 저는 일을 안 했다는 얘기야.
얼마나. 그러게 말이야. 일을 안 했다는 얘기네, 진짜.
그러니까. 아유, 어머니 프로고 저 진짜 아마추어고 티를 내요 이렇게.
예. 아유. 글쎄, 그래도 열심히 좀 하실 걸 잘못하셨네.
<laughs> 아, <laughs> 하긴 했는데.
예.
<laughs>
아, 저처럼 이렇게 머드팩 돈 주고도 못하는 거 얼마나 좋아요. 그냥 공짜인데.
그래서 어머니가 젊어 보이시는구나. 머드팩을 많이 하셔서.
그래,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멘토님의 긍정적 에너지에 옆에 있던 저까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 다시 마을로 뱃머리를 돌렸는데요. 길고 긴 하루의 끝이 보입니다. 모든 일을 마치고 멘토님과 마주 앉아 본격적인 상담을 이어갔는데요. 근데 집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죠?
예. 예, 귀어귀촌 하는 센터에 가시면은 이제 조금의 이자를 내면서 지원 같은 거 해주신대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하나도 안 알아보시고 그냥 무작정 귀어하시려고 그랬어요. 좀 알아보셔야지. 발품을 팔으셔야 돼요. 발품 많이 팔으셔서 많이 꼼꼼하게 알아보셔요.
정말 말이 쉽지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쓸 게 엄청 많더라고요. 체험해보지 않았으면 몰랐을 어촌 생활을 알게 된 것 같아 뿌듯했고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